장문철 TV.
점수대 골드 2. 캐서디가 힐 너무 부족해요. 늦어. 보다가 궁 쓰고 바꿈? 하고 이제 키리코에서 바티스트로 바꾸셨대요. 그러니까 이번에 또 에코가 에고 정면에 있었는데 힐 못 받았네. 치유핑이 엄청 찍혀. 캐서디가 힐 좀 제발요. 제보자가 자 힐 주기 전에 죽는데 힐을 어떻게 주냐. 제보자가 이제 게임 끝나고 힐 탓하기 전에 생각을 좀 하고 말하는 게 이제 캐서디가 죽기 전에 살리는 게 힐러지. 제보자가 니네들만 데스 수가 존나 많잖아. 뭔가 문제가 있는 거임. 하고 이제 끝났습니다. <laughs> 야, 여기 딜듀오입니다. 분당 1 데스 그 이상입니다 실제로. 어? 우양님 왜 힐 안 줘요? 아이고, 탱이 없습니다. 참고로 탱커 어떻게 죽었나 볼까? 잠깐만. 탱커? 아니 딜듀오보단 적었어요. 탱커님의 보법도 심상치 않긴 하네요. 지금 탱이 없는 상황입니다. 탱이 지금 잘렸어요. 제보자님 지금 탱커가 없는 상황입니다. 그런 건 전혀 개의치 않아요. 내가 앞으로 가기로 결정했으니까. 에코도 죽었다. 아이고, 둘이 친구답게 동시에 태어나네? 야, 상대 디바가 던졌는데 왜 디바는 여기서 터지냐? 야, 쉽지 않다 골드. 이건 아이고. 아, 에코는 어떻게 살렸거든요? 방울로 키리코님이. 근데 이분 감도 좀 낮추셔야겠어요, 에코님. 에코님 감도 좀 낮추셔야겠어요. 화면을 통제할 수 없어요 지금.
적응성 회로 가동.
근데 일단 캐서디 하신 분은 에임에 집중하느라 본인의 생존은 전혀 고려하지 않은 상황인 듯? 지금 자기 에임에 모든 신경을 쓰느라 내가 죽을 수도 있다라는 생각은 진짜 전혀 단 한순간도 하지 않아. 에코는 그래도 캐서디보단 살아야 한다가 있는데 캐서디 하신 분은 지금 거의 어느 느낌이냐면 에임 연습장 오셔가지고 상대는 반격을 하지 않아야 되는 스타일? 지금 여기만 보고 계시는 것 같은데? 여기에 지금 온 신경을 쓰고 계셔. 파도는 왜 함께 할까요? 오형님? 아, 복제 에코에게 주고 싶은 거야?
여기까지래. 자폭이 날라와. 아이고 맙소사. 심지어 딜러 둘만 죽네. 레전드 그냥. 이분은 가야 돼. 어쩔 수 없다. 이분은 탈 수 있는 경우의 수가 존재하지 않았어. 탱커가 그나마 이들보단 선연해. 처음에 로드호그로 우리에게 경각심을 심어줬지만 디바가 그래도 자폭을 쓴 걸 보고 자탄을 쓴다라는 약간의 나름 그래도 선택지. 하지만 딜이 부족했어요. 딜러 둘이 그렇게 죽어. 방벽 다 풀이고 에너지 빵에 던졌어. 지금 에너지 빵에 장전하다가 심지어 중간에 던져가지고 던지고 장전 또 해. 이게 자리야 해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이게 사실 나약한 애들만 남아있기 때문에 내가 에너지가 적당히 중간 정도는 되고 방벽 하나 들고 있으면 얘네 내가 그래도 잡을 수 있거든요. 근데 자폭을 알렸으니 내 자탄이 안 먹힌다, 지금 던져야 돼, 좀 너무 급했던 것 같아요 탱커님은. 그래도 디바가 자폭을 썼으니 자탄을 날린다, 얼마나 선녀냐. 지금 오버클럭 소리 들려도 그냥 그 자리에 쏘다가 자폭 날라오니까 아 모르겠다고 앞으로 구르는 캐서디도 있는데. 에코는 또 왜 갔냐? 아, 키리코 나름 아 여기서 힐 안 준다고 뭐라 한 거야? 키리코야 와서 너 힐 안 줘. 이 키리코님도 골드여가지고 별일 없죠 하고 탄 곳에 이제 서로 이제 겹쳐가지고 놓쳤어. 화면에서 안 보이니까 이미 쟤는 갔다라고 생각하고 그냥 <laughs> 쿠나이를 쿨하게 던지셨네요. 방울을 까세요 차라리. 이럴 때 방울. 케어하러 간 거잖아 애초에. 그러니까 에코가 개피인 걸 보고 살리러 가야겠다라고 생각하고 갔으면 방울을 까. 디바 있어. 내가 얘는 뭐냐. 저는 이게 어쨌든 골드고 지금 제가 우양 시점을 제외하고는 다 조금씩은 봤는데 당연히 골드니까 다들 조금씩 심각한 이슈가 있거든요. 근데 제가 봤을 때 그래도 제보자님도 그렇고 탱커도 그렇고 이제 에코도 그렇고 티어 감안하면 충분히 이해할 만한 장면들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캐서딘 진짜 물음표예요. 저 친구가 골드치고 에임은 나쁘지 않거든? 제가 이해가 안 되는 건 진짜 그냥 경주마처럼 보인다 잡으러 간다 해. 이거 반 보이거든? 아, 여기서 이제 얘기했나 보네. 힐이 안 들어온다고 채팅 쳤나 보네. 키리코님 멈추네. 안 들어오겠죠. 여기서 쳐하고 있는데 계속 들고. 여기 지금 피? 우양은 지금 힐 주고 있고 키리코도 지금 부정 날아오고 있거든. 힐 주고 있는 거예요 캐서디님. 보여요? 당신을 향한 무수한 힐러들의 악수? 근데 광선 집중 저게 피 낮으면 더 데미지 세게 들어오는 스킬이라 원래 좀 죽어요 힐 받아도. 심지어 딜러가 때렸으니 치감도 들어가 있고. 에임은 골드 치고 좋아.
근데 이 에임을 위해 모든 걸 희생했어. 시야, 판단력, 포지션, 스킬 활용, 그 모든 것들을. 차라리 애쉬 같은 거라지. 캐서디는 좀 몸이 약하고 어쨌든 가까이 가야 되는 영웅이라서 포지션이 진짜 중요하거든요. 물론 다른 메인 딜러들도 다 포지션이 중요하지만 캐서디는 포지션이 안 좋으면 못 산단 말이에요. 진짜 에임은 나는 골드치곤 나쁘지 않다 생각해. 그냥 진짜 생각이 없어. 나쁜 말이 아니라. 근데 골드면 그럴 수 있어. 골드면 생각 없을 수 있지. 생각 있으면 골드겠어요. 근데 문제는 이러고 본인의 생각 없음으로 인해 생기는 문제를 이제 힐러 탓을 한 것에 있는 거죠. 지금 시점에서 스탯 보여줄까? 4kill 7death야 이 사람. 이 사람 에임 여러분들 풀로 봤잖아요. 솔직히 이 티어에서 4kill 7death를 할 만한 에임은 난 아니라고 생각하거든? 근데 끔찍한 포지셔닝과 아무 생각 없는 움직임이 4kill 7death라는 결과물을 만들어낸 거란 말이에요. 오히려 지금 키리코님은 스탯이 굉장히 좋은 편이거든? 그러니까 지금도 보면은 봐봐. 잡았다. 기분 좋아. 잡았다. 나 2층 석양 써야지. 석양. 근데 안 보여 애들이. 안 보이니까 뭐해? 내려간당. 위에서 땡기는 방안? 그런 거 없어. 일단 내려간당. 내려왔어? 내려와서 일단 팀원들의 품으로 와서 위에 에코가 있었거든? 근데 애초에 여기서 잡았당 히히 석양이 아니라 잡고 나서 여기서 숨을 고르고 보면 되거든? 아, 에코는 어딨지? 애들은 어딨지? 옆에 자리야도 있단 말이야. 근데 여기서 일단 땅바닥을 보면 석양을 켰기 때문에 이 에코가 지금 봐봐, 석양인데 지금 여기서 이렇게 이러고 있다니까? 보여? 이거 막말로 야 조금만 화면 돌렸어도 이승 죽였겠다. 어? 안 죽었어. 메르시 개피당. 어? 자탄 걸렸당. 가만히 서서 이 직선 코너에 쟤도 쏠 수 있다는 거 생각하지 않은 채 <laughs> 나도 쟤를 쏠 수 있으면 쟤도 나를 쏠 수 있거든. 그러니까 오버워치라는 게임이 에임만 있어서 안 돼요. 포지션도 있어야 되고 상황 판단도 할 줄 알아야 돼요. 내가 이거를 가면 죽겠다. 아, 내가 여기를 잡고 여기 2층에 있어야겠다. 아, 저기 아직 남아있네. 내려가면 안 되겠다. 아, 저기 5명이 나를 쏘네. 숨어야겠다. 이런 생각을 해야 되거든. 근데 이런 거는 솔직히 말하면 이게 코인이 계속 주어지니까 생기는 문제기도 해. 게임이 굳이 따지자면은 데스매치에 가까운 게임이잖아. 그러니까 죽으면 계속 리스폰이 되잖아요. 근데 다른 FPS 게임 중에 죽고 나면 리스폰이 안 되는 게임들도 굉장히 많거든요. 죽으면 그 상태로 그 라운드는 끝인 거야. 그래서 자연스럽게 승률이 엄청 떨어져요. 오버워치처럼 무한 리스폰이 되는 게임에 비해서 훨씬 더 체감되게 승률이 떨어지고 팀에 기여하는 바가 없단 말이에요. 그러면 저런 분들은 이제 좀 그제서야 좀 깨달음을 얻을 텐데, 아, 사는 것도 중요하다라는. 근데 이제 자주 잡혀서 리스폰 지형에 가는 거에 대한 그 문제성을 못 느끼시는 분들이 사실 오버워치에 정말 많긴 하죠. 봐봐, 그 좋은 에임으로 스탯 제일 구려 딜러 4명 중에. 오버워치는 이게 하나의 스탯만이 특출나 있다는 게 칭찬이 아니에요. 봐봐, 반대로 얘기해줄까? 너는 포지션은 진짜 좋아. 야, 너 티어에 비해 포지션은 진짜 좋다. 근데 포지션만 좋아. 이게 욕이지 칭찬이냐? 야, 너는 티어에 비해 에임은 진짜 좋은데 에임만 좋아라는 뜻은 너 멍청이란 뜻이야. 오버워치라는 게임이 유독 에임만을 실력으로 생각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아요. 에임이 좋으면 당연히 좋죠. 에임 안 좋고 싶은 사람이 누가 있을까? 그건 당연한 말인데, 그렇다고 해서 에임만 좋고 나머지가 쓰레기인 사람이 게임을 잘하는 게 아니에요. 가장 안 좋은 딜 로스가 데스임을 저분은 좀 생각을 하셔야 될 것 같고, 그 모든 데스가 힐러의 잘못이 아니에요. 본인의 포지션 문제지. 그냥 아무 생각 없이 그냥 에임에만 집중해가지고 상대 지금 다 쏘고 있는 거 맞고 있는데, 심지어 이거 방벽으로 한번 살렸다. 사람들이 살려주면 기억을 못해. 아이고, 자리아님 가겠다 저거. 맵을 몰라서 지금 가고 싶은데 여기 엘리베이터 있었던 것 같은데 없어가지고 지금 당황했어요. 근데 일단 우양하신 분은 힐을 잘 안 주긴 해. 이분은 좀 시야가 좁은 것 같은데, 아, 탱커가. 우양은 지금 이걸 살리러 갔고, 우양님 파도를 쓰세요. 그래요. 근데 그 사이에 캐서디가 갔어. 근데 나름 바티님은 힐을 줬어요. 지금 보시면 힐 들어갔어요. 놀랍게도. 너무 빨리 죽어서 이게 안 들어간 것처럼 <laughs> 보이는 거야. 아, 혹시 나도 그런 스타일이 아닐까라고 고민이 되신다면 자가검진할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탭을 눌렀을 때 내가 본대에 있는 메인 딜러다? 근데 나 혼자 저렇게 데스수가 특출나게 높다면 2배 이상 차이가 난다. 세 번째로 오버데까지 했다? 혹은 킬수랑 데스수랑 거의 흡사하다? 이건 정상이 아닌 거예요. 본인 포지션에 치명적인 문제가 있거나 아예 본인이 hiding이라는 개념을 인지하지 못할 가능성이 매우 큽니다. 다시 한번 말하지만 안 죽으려면 안 죽을 수 있는 게임이라서 그래. 물론 그만큼의 퍼포먼스는 떨어지겠지. 하지만 어차피 뒤져도 퍼포먼스는 제로기 때문에 시작하자마자 죽는 것보단 가늘고 길게 살아있는 게 낫다니까. 이게 되게 중요한 문제야. 어? 명중률 10%짜리 영원히 안 죽는 애쉬랑 시작하자마자 명중률 100%인데 두 발 쏘고 죽는 캐서디랑 <laughs> 전자가 더 낫다고.
미친듯이 죽는 29death 딜듀오를 살리지 못한 죄.
풀방송 멤버십으로 모시겠습니다.